0이 아닌 세 실수 PQR에 대해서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고 또 다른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은 0의 두 근은 3알파 3베타라고 합니다. 그때 r분의 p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 볼 수가 있겠죠. 첫 번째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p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얘를 1번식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q라는 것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얘를 2번식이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방정식에서 3알파랑 3베타의 합, 그럼 3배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죠? 얘는 마이너스 q가 된다. 얘를 세 번째 식이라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9 곱하기 알파 베타는 1분의 r이니까 그냥 r이 되겠죠. 따라서 얘를 4번식이라고 한번 해보죠. 자, 그러면 이 네 개의 식을 적절하게 연립해서 r분의 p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되겠네요. 자, 일단은 1번과 3번식을 조합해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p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3p가 마이너스 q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p는 3분의 1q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2번식과 4번식 연립하면 알파 베타가 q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r 값이 바로 나오죠. r은 9 곱하기 q로 표현할 수가 있죠. 자, p랑 r을 둘 다 q에 관한 식으로 표현했고요. 자, q는 0이 아니에요. 따라서 r분의 p는 9 곱하기 q분의 3분의 1 곱하기 q 이렇게 되니까 qq 약분해주고 계산해주시면 27분의 1이 나오죠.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